컨설팅 비용을 안 받을 겁니다. 안 받고 여러분들이 출연료를 낸다고 생각해. 상담하는 과정, 피드백하는 과정들을 누구나 다 공부할 수 있게끔 자료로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저는 연세대학교와 카이스트에서 공학과 경영학, 이과와 문과를 모두 전공했고 현재 대학 교수와 EBS 입시영역 대표 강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수시 원서 쓰느라 고생을 많이 했는데 면접이 남아있다, 그치? 자기소개서 잘 쓴 것만큼 면접도 잘 준비를 해야 되는데, 면접은 뭐 어렵다고 생각하면 어려울 수 있고 연습만 제대로 하면 뭐 또 그렇게 어렵지 않을 수 있어. 면접 같은 경우에는 수능 전에 시월 중순부터 보는 친구들도 있고, 수능 직후에 보는 친구들도 있고, 수능 끝나고 한참 있다가 보는 친구들도 있단 말이야. 그래서 선생님 같은 경우도 이제 다음 달부터는 좀 바빠. 뭐 이비에스에서도 촬영을 해야 되고 이걸 어떻게 하면 연습을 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일단 두 가지야, 두 가지. 일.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 되는 거 굉장히 중요한 이론적인 내용들이 있습니다. 있어. 내 생각을 논리적으로 잘 이야기하는 방법이 있어. 낯선 질문, 내가 모르는 걸 물어봤을 때 뭐라고 대답해야 설득력이 있을까? 혹은 이건 분명히 날 당황시키려고 질문한 거야. 내가 준비한 대답 중에 없어. 이럴 때 무슨 말을 해야 될까? 뭐 이런 것들이 있단 말이야, 분명히. 그런 것들 알아야 될 것들은 선생님이 영상으로 정리해서 찍어 놓을 거야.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면접 실제 기간이 언제냐에 상관없이 미리 볼 수 있겠지, 그치? 안 그러면 선생님이 똑같은 말을 막 열 번 이상 해야 되잖아. <laughs> 힘들어요. 알았죠? 그래서 그렇게 찍을 거고, 그다음에 두 번째로 선생님이 올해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이거 다 온라인으로 할 거야. 이유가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이유는 여러분들이 올해 면접장에 가잖아. 대면 면접을 하는 경우는 거의 없어. 다 카메라를 보고 녹화를 할 겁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사람 얼굴을 보고 이야기할 때랑 카메라를 보고 이야기할 때랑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카메라를 보고 이야기하는 걸 연습을 할 거고, 두 번째가 있는데 여러분들에게 몇 번 이야기를 했지만 선생님 이제 밖에 강연을 나가면 되게 비싼 사람이에요. <laughs> 몸값이 비쌉니다. 컨설팅도 있고 상담도 있고 강연도 있는데, 올해 선생님이 자기소개서나 아니면 면접이나 이런 것들을 그냥 진행을 하면서 이 컨설팅하고 첨삭하는 과정들을 촬영해서 쓰려고 그랬어. 이런 컨설팅에 참여를 못하는 친구들도 그냥 영상을 보고 좀 공부할 수 있게끔. 여러분들이 모르겠지만 밖에서 이제 입시 컨설팅이나 뭐 수시 자기소개서, 뭐 수시 면접 컨설팅 같은 거를 하잖아. 되게 비싸요. 오해는 하지 마. 그게 나쁘다는 이야기는 아니야. 다만, 다만 예를 들어서 중요한 정보거나 내가 수시, 자기소개서, 면접 이런 과정을 거쳐서 대학에 합격해야 되는데 거기에 굉장히 중요한 정보를 구매를 통해서만 확인할 수 있으면 그거 조금 어, 공평하지 않잖아. 그래서 일단 선생님 올해 원래 희망했던 건 뭐냐면 자기소개서도 첨삭하는 과정 자체를 다 보여주려고 그랬는데 문제가 있어. 왜? 자기소개서는 유사도 검증이 있잖아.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 자기소개서를 첨삭하는 과정이나 피드백하는 과정을 선생님이 촬영을 해버리면 그걸 보고 누군가가 썼어. 그럼 둘 다 떨어질 거 아니야. 그치? 이게 문제라서 그걸 못했습니다. 못했는데 면접은 해볼 거야. 왜? 면접은 어때? 유사도 검증이라는 개념이 없지. 나만 잘하면 되는 거야. 그래서 선생님이 컨설팅하는 과정이나 상담하는 과정, 피드백하는 과정들을 선생님이 편집해가지고 누구나 다 공부할 수 있게끔 하는 뭐 자료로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고, 면접이 보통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제시문 면접이 있어. 대표적으로 서울대 같은 제시문 면접이잖아, 그치? 연대도 제시문 면접이 있단 말이야. 그런 거는 제시문을 보고 내가 답변을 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문제 푸는 거 플러스 말하는 능력이야. 이거는 따로 준비하기가 조금 어려워. 왜? 말하는 방법을 아무리 연습했는데 문제를 못 풀었어. 이런 문제가 되지, 그치? 그래서 일단 선생님이랑 하는 면접 연습의 주 목표는 기본 인성 면접 중심으로 할 겁니다. 인성 면접 중심으로 할 거고, 인성 면접이라고 하더라도 내가 답변하는 방법이라든지 면접관을 대하는 어떤 그런 자세라든지 하는 것들은 공통적인 부분이니까 질문하는 내용들은 인성 면접 중심으로 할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모의 면접 보면은 선배들이 어떻게 썼냐면 보통 한 이십 분 정도 시간 내에 면접을 하고요. 피드백을 주고 그걸 고쳐와서 다시 면접을 보는 그런 형태로 진행을 했습니다. 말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연습을 조금 해야 돼. 근데 이 연습하는 거는 굳이 이번 수시 면접이 아니더라도 한번 연습 열심히 해놓으면 나중에 엄청나게 쓸 일이 많아. 결과적으로는 낯선 사람들 앞에서 내 생각을 말하는 방법이거든. 면접 스킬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그냥 내 생각을 말하는 방식이다라고 생각을 하면 도움이 좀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아시겠죠?